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쌍용 G4렉스턴 4륜 유라시아 에디션 2019년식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쌍용 G4렉스턴 유라시아 에디션 4륜 2019년식 차량입니다. 차량 최초 등록 날짜는 2018년 11월 등록 차량이고, 네, 먼저 그릴에 보시면 쌍용 엠블렘 장착되어 있고 격자형 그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간 전조등 DRL과 HID 헤드램프, LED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바퀴 모두 20인치, 네, 20인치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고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한 70% 정도 남아있고, 네, 색상은 검정색, 전면 썬팅되어 있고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외관 깨끗하고 옆에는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뒷휠도 20인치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타이어만큼 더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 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G4 렉스턴 로고가 있고 트렁크 전방 전동 트렁크, 네, 장착되어 있고 뒤에 적재함 보시는 것 같이, 네, 실내는 넓습니다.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는 5인승 차량이고 뒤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격자, 네, 돼 있고 트렁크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네, 뒷 펜더, 뒷도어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뒷휠도, 네, 아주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 모두, 네, 잔기스라든가 문콕, 네, 오염물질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1열 같은 경우는 검정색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네, 1열, 2열 실내, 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에는 먼저 도어에 전동 접이식 백미러 버튼과 미러 버튼, 네, 윈도우 버튼이 장착되어 있고, 실내 같은 경우는, 네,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네, 차량을 한번 타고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는 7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 주행 거리 56,045km 주행한, 네, 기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 보시면은, 네, 9인치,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오는지 한번 제가 카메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오고, 밑에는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USB 단자와 AUX 단자, 네, 11V 시가잭 버튼, 네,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박스와 밑에 옆 보시면은 네, EPB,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사륜, 네, 조절할 수 있는 4H, 2H, 4L 조절할 수 있는 레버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와 콘솔 박스, 네, 쌍용 같은 경우는 콘솔 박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네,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콘솔 박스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음성인식, 핸즈프리, 볼륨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마찬가지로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보시는 것 같이 미끄럼 방지 버튼과 경사로 저속 주행 버튼, 그 다음에 파워 트렁크, 주차 감지, 네, on off 스위치, 그 다음에 220V 컨버터, 네, on off 장치 있고, 후측방 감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네, 전조등 밝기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채널 블랙박스와 네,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네, 동작 잘 하는지 네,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네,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윈도우 버튼과 2열 열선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네, 시트도 제가 한번 타보고, 네, 그리고 네, 두 개의 공조기와 밑에 보시면 USB, 그 다음에 220V, 네, 인버터 전원 버튼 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수석 워크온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차량은 전반적으로 네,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legroom 같은 경우는 한 뼘, 네, 한 뼘 정도 나오고, 네, 공간은 성인 남녀 한 5명 정도 타도 충분한 여유 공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디젤 2200cc 4기통 엔진이고 187마력에 42토크, 네, 벤츠 자동 7단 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부등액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 오일, 네, 정량 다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2018년 11월 등록이고 엔진, 미션 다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G4렉스턴 4륜 유라시아 에디션 2018년식 19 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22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부터 정리를 해서 보면 18년 9월 19각자 17,000 탄 거 인천 서구에 2930, 그리고 18년 12월 17,000 다크블루 인천 미추홀구 2750, 수원에 지금 18년식 19,000 탄 거 검정색은 2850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2만 미만 같은 경우는 2800에서 2900 시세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흰색 3만 키로 엠파크 허브 2480 유라시아 에디션인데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제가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용도 이력은 없고 앞에 본넷하고 조수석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두 개 단순 교환 있고, 네, 완전 무사고, 네, 가격이 2480 흰색 책정되어 있고, 부평구에 같은 경우는 쥐색 3만 킬로 사륜이 2590, 네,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4,000 흰색 수원 2690 색상, 네, 성능, 이것도 성능을 한번 보면, 네, 인터넷이 조금 속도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진 나왔습니다. 흰색이고 계기판, 네, 34,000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네, 옵션은 좀 몇 개 빠져 있습니다. 보면은 추가 옵션 빠져 있고 용도 이력 없고, 네, 이것도 사고 완전 없고 2690 형성되어 있고, 네, 4만 킬로 평택이 2890. 신차 가격이 참고로 사륜 유라시아 에디션 같은 경우는 옵션 사륜 들어가면 기본 한 4천만원 정도, 네, 신차 가격인데 42,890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네, 최초 등록 날짜가 2018년 11월, 그리고 19년 각자고 주행 거리는 56,000km. 사진을 보시면 전면, 측면, 후면 엔진룸 들어가 있고, 네, 내비 9.2인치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56,000, 전방, 네, 썬루프 들어가 있고 2열 20 크롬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6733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하나 있습니다. 뒤에 4번에 보면, 네, 트렁크 단순 교환 하나 있고, 네, 성능은 올 양호 성능 나왔습니다. 그리고 성능 검사는, 네, 21년 1월 4일. 차량 가격은 2490, 네, 지금 가격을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5만 킬로 인천 서구 2730 유라시아 에디션, 네, 추가 옵션, 네, 뭐 580이라고 했는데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 엔진룸, 네, 카메라, 그리고 계기판 51,000km, 네, 옵션 후방 카메라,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선루프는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보니까 옵션은, 네, 전방, 차선 이탈 경보까지, 차선 이탈 경보와 around까지, 네, 옵션은 풀 들어가 있습니다. 요 가격이 2730, 네, 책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53,000km 탄 거 다크블루 수원에 2550, 5만 2550 안산에 들어가 있고, 네, 8만 km 같은 경우는 2420까지 흰색 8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G4렉스턴 2.2 4륜 유라시아 에디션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